나는 어릴 적에 친구들이 내게 물었지. 너는 어디서 왔니? 우리랑은 많이 다르지. 너는 영어도 못하지. 너는 수학은 잘하겠지. 너는
우메다 도착. 싼데 이러면? 이상하네?
간사이 공항 또는 오사카 우메다에서 교토 가는 길은 늘 설레죠. 우메다역에서 교토까지는 대략 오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우리는 숙소를 가와라마치역 인근에 잡았기 때문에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오늘은 일일 패스권 안 사고 두 개지만 갈 겁니다. 완전 찾았어. 완전 빨리 찾았어. 완전 좋은데? 진, 오,
체크인을 하고 첫 번째 목적지는 점심입니다.
맛집 텐동비.
저희가 선택한 메뉴는 텐동비. 텐동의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바지락국도 주문했죠.
바지락.
텐동을 다 먹은 뒤 직원분에게 얘기하면 차즈케를 먹을 수 있습니다. 차즈케란 밥에 뜨거운 물이나 차를 붓고 다양한 토핑을 얹는 일본 요리예요.
이렇게 마무리. 날씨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일단 청수사로 갑니다.
가와라마치역에서 이백칠 번 버스를 타고 몇 정거장만 가면 바로 청수사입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청수사까지 가는 이 길목을 산넨자카라고 합니다. 산네란 삼 년을 뜻하는데 청수사로 가는 길에 넘어지면 삼 년 후에 죽는다는 전설이 있는 언덕이죠. 여기까지는 입장료가 없는데 탁 트인 교토의 전경을 볼 수 있습니다.
여섯 시에 close하네? 요거야. 여기는 사람이 엄청 많아. 왜냐면 포토존이거든, 여기서.
오쿠노인은 청수사 본당이 가장 잘 보이는 곳입니다.
아, 가을 단풍 진짜 예쁘다. 청수사는 이렇게 나무로 지어진 사찰입니다.
백 원 주고 본 운세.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청수사에서 청수는 맑은 물을 뜻합니다. 청수사는 오토와산 중턱 절벽에 자리한 사찰인데 오토와산 계곡의 물은 일본의 십 대 약수 중 하나로 손꼽히는 곳이죠.
녹차 삼백오십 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스크린. 오 년 전에 봤던 고양이 그대로 있어. 꼬리 다쳤어. 여기가 바로 사람이 많아서 봤더니 내가 찾던 포토존. 헐, 예쁘다. 오, 야사카 신사로 가고 있습니다. 야사카.
청수사에서 기온거리까진 또 걸어갔습니다. 그 사이 탑과 신사 등 볼거리가 참 많더라고요.
귀여운거리. 귀여운거리 데스. 여기는 강입니다. 너무 예쁘다, 밤거리.
우리가 선택한 곳은 규카츠 맛집인 교토가츠큐입니다. 규카츠는 돼지고기를 쓰는 돈가스와 달리 소고기에 빵가루를 묻혀 식용유에 튀긴 일본식 양식입니다.
다코스.
고기가 적당히 익을 때 소스를 꼭 찍어 먹으면 엄지척이죠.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너무 예쁘다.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가는 길. 조금 아쉬워 들린 곳은
벅스.
스타벅스.
가와라마치 스타벅스. 세빙 여기 신상이거든. 어? 전망 있어. <laughs> 나름 전망이 있어. 욕조 있고 이렇게 샴푸, 린스, 바디로션, 이렇게 칫솔 치약 있고 드라이기.
Raise a glass, you've made it another year.
둘째 날 첫 번째 목적지는 아라시야마입니다.
아라시야마 이백삼십 관승 시야마 일본. 미피 미피 앤 한큐.
가와라마치역에선 거의 이십삼 분 정도가 소요되는 길입니다. 금각사, 은각사를 몇 번 가봤기 때문에 이번엔 고즈넉한 아라시야마를 선택했습니다.
아, 단풍. 오, 새 난다, 새. 도월교.
도월교는 백오십사 미터 길이의 목조다리입니다. 구 세기 무렵 도쇼라는 승려에 의해 지어졌다고 전해지는데 현재의 다리는 천구백삼십사 년에 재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울뚝 울뚝.
이렇게 도월교를 지나서 배 타는 곳 앞에 응커피.
한국에서 응커피로 알려진 퍼센티지 커피는 사실 커피 가지와 콩을 형성한 로고라고 합니다. 여기서 꼭 맛봐야 하는 메뉴는
다들 이렇게 썩 생각보다 맛있는 교토라떼 응커피 백누리모 천팔백 엔. 오.
아라시야마에서 꼭 가야 하는 곳 중 한 곳인 치쿠린.
다음 나는 사람이 많아서 밑에 못 찍고 시 일육구 전용길.
단풍이 예뻤던 아라시야마.
단풍 단풍. 와규 레스토랑 한 시간 반 기다렸.
와규 레스토랑인 키조로우는 정원이 예쁜 와규 맛집입니다.
창가다, 창가. 창가야.
와규 로스 스테이크 덮밥과 두부가 나오는 세트는 일 인에 사천백 엔으로 다소 비싸지만 그래도 입에 살살 녹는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이죠. 와규는 일본에서는 고급 식용 소를 말합니다. 일본에 왔다면 꼭 맛봐야 하는 음식 중 하나죠.
지금 제이알을 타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트로트 사가요. 바이바이. 제이알 교토 스테이션. 우와.
교토역 앞에는 높이 백삼십일 미터에 달하는 전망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역무원한테 도움받아서 티켓 구매, 지정석 구매.
간사이 공항 가는 열차표는 다음날 아침에 구매해도 되지만 불안해서 미리 교토역에서 구매하고 바로 이치조지로 향했습니다. 교토역에서 기온거리를 지나 이치조지까지는 거의 오십 분이 소요되었습니다. 이치조지 첫 번째 목적지는 이천팔 년 영국 가디언지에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십 대 서점으로 선정된 케이분샤 이치조지점입니다.
내가 찾던 기차역이 여기야. 기찻길.
사실 저는 노산 기차역을 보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케이분샤 이치조지점에서 도보로 몇 분 거리에 자리한 이치조지역은 지상역입니다. 그래서 더 매력적인 기차역이죠.
Oh my God.
삼십일 번 이치조지에서 가와라마치역까지 타려면 평일, 토요일, 휴일. 우린 여기를 선택했어. 갈 데가 없어요. 과연 맛은?
돈키호테에서 쇼핑하고 편의점 야식까지 먹고 다음날 교토역에서 간사이 공항 가는 하루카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럼 끝!